자, 주의 이름을 부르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말씀들을 다 기억하면 좋겠지만은 여러분 이 말씀 하나만 딱 붙잡고 사셔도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의 본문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다 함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영접을 안 하고 아무리 예수님을 말씀을 해도 믿지를 않는 분이 계셔요. 근데 숨이 꼴딱꼴딱 넘어갈 때 그때 그 사람이 믿은 거예요. 그때 주님 하고 그냥 돌아가셨대. 그래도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귀합니까? 왜 그러죠? 로마서 10장 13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데요. 여러분, 이은성 목사잖아요. 이은성 목사 이름이 뭐예요? 이은석이잖아요. 이은석 하는 거가 부르는 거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이 뭐예요? 예수님이잖아요. 주님 이렇게 하고 돌아가셔도 그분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여러분 구원받으려고 오늘도 여러분 불공 드리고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촛불 켜놓고. 여러분, 그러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름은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 마음에 믿잖아요. 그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귀하고 감사합니까? 예수님이 내 죄를 다 지어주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의 이름만 믿고 부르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께서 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안 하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색다르게 표현을 하셨을까요? 이거 헬라어를 보면 이 부르다라는 단어는 칼레오라는 단어인데 영어 성경을 보면 콜이에요. 콜. 콜. 나한테 콜해줘 그러잖아요. 이게 뭐죠? 부르다는 뜻이에요. 주님 이렇게 부르라는 뜻이에요. 유대인들은요, 입술을 열어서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생각하고 이미 마음에 믿고 있기 때문에 말로 표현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이미 마음속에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는 사람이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했어요. 주의 이름을 한번 불러가지고 구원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죠?
그렇죠. 예수님의 우편에 있었던 강도예요. 예수님하고 똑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어요. 이 사람 둘은 흉악 범죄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잔인한 형벌인 십자가의 형벌을 받아서 죽었어요. 근데 예수님 우편에 있던 사람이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여! 이렇게 예수님을 불렀어요. 우리 그 장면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23장 42, 43절. 여러분 주보에 말씀을 적어놨죠? 우리 한번 보고 읽어볼까요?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낙원이 천국이에요. 이 강도는요, 무슨 범죄를 저질렀는지 몰라도 흉악 범죄를 지른 사람이라서 사형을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흘리며 죽어갈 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예수여, 이렇게 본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맨 앞에서 죽으셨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있다가 예수여 이렇게 부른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죠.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 좀 부탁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나 좀 부탁합니다. 그래요. 다른 성경에 나 좀 부탁합니다. 그래요. 그랬더니 이 한마디밖에 안 했는데 예수님이 내가 오늘 나와 함께 천국에 갈 것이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예수님 좌편에도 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한마디도 안 하고 끝까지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욕하다가 죽었어요. 자, 예수님 옆에 두 사람이 있어요. 오른편에 있는 강도, 왼편에 있는 강도. 근데 오른편에 있는 강도는 구원을 받고 왼편에 있는 강도는 구원을 못 받았대요. 왜 그러죠? 그는 입술을 열었어요. 뭐라고요? 예수님 이렇게 부른 거예요. 예수님. 이 속에 예수님을 믿는 의미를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를 구원하여 주신 거예요. 여기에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두 가지 원리가 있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믿음에는 두 가지 원리가 있어요. 이 믿음 속에 구원이 담겨 있어요. 자, 구원의 이 두 가지 원리가 뭘까요? 그 구원의 두 가지 원리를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담아놓고 있죠. <clears throat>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기 두 가지가 있죠. 뭐요? 먼저 마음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두 번째로 입술을 열어서 그것을 시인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시인하면. 여러분 안 믿는 사람요 절대로 하나님 아버지라고 못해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못해요.
그걸 입술로 얘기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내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의 입술은요, 생각과 믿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거짓말을 하고 할 수는 있겠지만 내가 진정을 담아서 내가 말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믿지 않으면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고백이 이 구원의 두 가지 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으로 믿어야 돼요. 어떻게 해요? 바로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을 우리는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 마음에 믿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만 담아두는 게 아니라 입술을 열어서 고백해야 돼요. 이 공동번역서에 더 쉬운 성경 말씀으로 말씀하고 있죠. 공동번역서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는 주님이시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얼마나 귀해요. 얼마나 간단해요, 여러분. 내 입술을 열어서요, 정말 진지하게 거짓말하지 말고 내 마음으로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할게요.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구원받았습니다. 왜 그러죠? 여러분, 지금 이 말씀에 의거해서 뭐요? 예수를 주님이라고 입술로 시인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구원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 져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다 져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주시는 거예요. 다른 종교들은 말해요. 아유, 그렇게 쉽게 구원받는 게 어딨어? 고생 좀 해야지. 더 불공을 드려야지. 더 정진해야지. 더 기도를 많이 해야지. 더 선행을 많이 쌓아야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달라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는, 우리는 기독교입니다. 주님이 모든 걸 다 해주셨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입술을 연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입술을 연다는 거. 입술을 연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뭐죠? 시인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시인하다는 것은 동의하고 인정한다는 거. 어떻게? 예수님이 주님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그걸 어떻게? 내 입술로 다 고백하는 거예요. 입술로 고백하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결혼한 사람하고 결혼 못한 사람의 차이가 뭔지 알아? 그래요.
결혼 못한 사람도 사랑은 했잖아요. 결혼한 사람도 사랑은 했잖아요. 근데 그 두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가 뭔지 아니에요? 그게 뭐냐 그래요? 고백의 차이래요. 고백의. 난 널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랑 결혼해 주세요. 이 고백한 사람이 결혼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고백하지 않은 사람은 그냥 사랑한 사람. 여러분, 이 고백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고백이. 고백이 시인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예수는 나의 주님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그러면 나에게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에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기도도 여러분 어렵게 생각할 게 없어요. 기도도 뭐다? 이런 의미에서 입술을 열어 주님을 부르는 것이 기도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할게요. 기도는 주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기도는 주님을 부르는
여러분, 기도 막 유창하게 못해도 좋아요. 그냥 여러분 일터에서 여러분이 어려운 일 겪을 때, 여러분이 힘든 일을 겪을 때, 이럴 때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이렇게 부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 원리를 어떻게 알았냐면은 애들 때문에 알게 됐어요. 애들 때문에. 애들은요, 아주 중요한 무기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게 바로 아빠예요. 아빠. 아빠! 왜? 내 장난감 찾아내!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내가 어디 있는지를 어떻게 알아? 그랬더니 나한테 찾아내라는 거예요. 저녁 6시에 이제 집에 들어가요. 집에 들어가면 찬영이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왜? 그래? 내 저 후라이팬 장난감 찾아줘. 그래. 아니, 내가 그거 어디 있는지를 빨리 찾아줘. 그러는 거예요. 아빠라고 부르기만 하면은 저는 호구예요, 호구. 아빠라고 부르기만 하면은 저는 뭘 해줘야 돼요. 아, 기도가 뭘까요, 여러분? 기도가요, 아버지 하나님. 이게 기도예요, 그냥. 아버지 하나님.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아빠이시기 때문에 왜? 은서가 왜? 아시죠? 저 지금 이번 주에 돈 필요해요. 아버지 하나님, 저희 지금 문제 있어요. 이거 좀 해결 좀 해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에는 아이들이 감기가 왔어요. 감기가 와가지고 찬미가 열이 좀 오르고 찬영이가 또 옮았어요. 그래가지고 열감기가 좀 심했어요. 그 아이들 이제 해열제를 먹이고 또 기침 감기약을 먹이고 그 아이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열이 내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찬미의 열이 내려가게 해 주옵소서. 기도했어요.
다행히 또 힘든 밤을 보냈지만은 아이들 열이 딱 내려간 거예요. 딱 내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가 한 일이 아이들 이마에다 손을 얹어보는 거예요. 아이고, 열 내려갔구나. 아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찬미 손에다, 이마에다 손을 대니 열이 또 내려가서 새근새근 자고 있어요. 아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곱이 넘었네요. 아버지께 또 그렇게 기도하는. 그럼 기도는 뭐라고요? 기도는요, 아버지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저를 따라할게요. 기도는 아버지 이름을 부르는 것이다. 여러분, 기도는 너무나 간단해요. 기도는요, 그냥 아버지 이렇게 하면 돼요. 새벽에 나와서도 기도가 잘 안 돼요. 왜냐면 자고 일어나서 눈 비비고 바로 이제 나오다 보니까 기도가 잘 안 돼요. 한 10분, 15분 동안은 기도가 안 돼요. 그때요, 저는요, 성령님 이렇게 불러요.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불러요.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잖아요. 그러면 주님이 가까이 오시는 거예요. 가까이 오셔. 마음에 평화가 밀려와요. 어떤 때는요, 이게 평안이 꽉 저한테 밀려오는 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냥 부르기만 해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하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오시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이번 한 주도 붙잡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 아버지 하나님 길을 또 쫙 열어주는 거예요. 걱정되는 게 너무나 많잖아요. 아버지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돈 들어가는데. 애들 아픈데 어떻게 해요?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이런 걱정이 있어요. 도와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그날 인도하심을 주시고 그날 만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그날 꼬여있던 문제가 해결되고 막 이러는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을 부르면서 나가는 거예요. 기도는 뭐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다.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나가면 하나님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좀 어려운 요구를 하신 게 있어요. 그게 뭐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요. 이게 참 어렵죠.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를 해요? 그렇죠? 이렇게는 우리는 못해요. 우리는 도사도 아니고 불에 들어가서 맨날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일상생활 동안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를 하지? 이게 뭐죠? 여러분, 매 순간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더라고요. 여러분, 어디를 가요? 아버지 하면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그런 거예요.
찬영이가 예전에 막 그 자다가 부딪혀가지고 여기가 찢어졌어, 이렇게 눈이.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찬영이 너무 어릴 때인데 한일병원에 데리고 갔어. 한일병원에 데리고 갔는데 아버님, 요 아이 움직이지 않게 이거 붙잡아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붙잡아서 이걸 꼬매야 되니까. 아이고, 그 꼬매야 되는데 얼마나 마음이 떨려요. 어? 그 조그만 애가. 나도 모르게 간호사는 머리 붙잡고 나는 애 팔을 이렇게 붙잡고 그 선생님은 응급실에서 이제 이걸 꼬매니까 붙잡으면 나도 모르게 주님 이러면서 하는 거예요. <laughs> 그게 아마 다 들었을 거야. 아이고 아버지 그러면서 하는 거예요. 얼마나 이렇게 잘 꼬매나 몰라. 이렇게 탁 해가지고 매듭을 탁 잡아서 이렇게 꼬매서 한 세 방울 네 방울 꼬맸어요. 쉬지 말고 어떻게 기도하죠? 중얼중얼? 아니에요. 매 순간마다 아버지 부르는 거예요. 아버지. 버스 탈 때도 아버지. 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아버지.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하나님께서 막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주의 이름을 부르면 영적으로 우리는 다 보지 못하지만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오시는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 부르다는 그 단어가 뭐예요, 여러분? Call to me예요. Call to me. 나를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왜? 하고 오시잖아요. 주님을 호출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건 주님을 영적으로 호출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자, 예레미야서 33장 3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유명한 말씀이죠. 다 함께 합독할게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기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영어 성경 call to me야. call to me. 나를 부르라. 나 부르면 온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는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Call to me. 주님 어디 계세요? 주님 내게로 좀 와주세요. 그런 거예요. 작은 방에서 애들이 저를 부르는 거야. 아빠! 그러면 아 왜? 그리고 작은 방으로 저는 가는 거예요. Call to me, call to me. 이게 기도예요. Call to me. 주님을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는 다 모르지만요, 주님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도요, 우리가 느끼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다 볼 수는 없지만 주님이 이 자리에 좌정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요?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을 부르면서. 그러면 여러분도 거룩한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요. 야, 너 왜 그런 거 부르면서 사냐? 그러지 마라. 내가 네 곁에 있는데 왜 그러냐? 여러분, 우리 기도할 때요, 하나님이라고만 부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우리 개그맨 전도사님이 계시죠. 그 우리 배영만 전도사 있죠. 맞다고요 하는 사람 있죠. 이분의 간증을 여러분 꼭 한번 들어보세요. 이분이 전도사님이 됐어요. 후두암 말기까지 있었는데 그것도 고침을 받았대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전도사님이 됐어요. 어떻게 전도사님이 됐을까? 자, 이분은 이게 뭐 도박빚에 시달리면서 그렇게 못된 짓 하고 살았어요. 철이 없이 나이가 먹었는데도. 도박빚에 쫓기고 행사는 없고 살 데는 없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다 목사님을 병원에서 만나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예수님, 나 이것 좀 도와주세요. 기도해요. 어느 날 그 단칸방을 얻어가지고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좀 드려야 되겠다는 마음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불쌍하게 보여야 되니까 반바지를 딱 입었대요. 자기는 다리가 너무나 얇고 앙상해가지고 반바지하고 반팔 티셔츠만 있으면 그렇게 불쌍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 반바지랑 반팔을 딱 입고 작은 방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문을 딱 걸어 잠그고 기도를 해야 되겠는데 이게 기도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거야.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때나 놀러 갔던 교회니까 아유, 이거 기도를 어떻게 해. 일단 무릎을 꿇어야 되겠대. 그래가지고 무릎을 탁 꿇은 거예요. 한참을 어떻게 기도를 할까? 어떻게 기도를 할까? 그러는 기도의 방법을 모르겠대. 근데 딱 하나, 그냥 하나님 이름을 불러본 거야. 하나님 그랬더니 거야. 근데요, 여러분, 하나님하고 한마디만 했는데 갑자기 성령님이 임해가지고 눈물 콧물이 나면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방언이 터졌다는 거. 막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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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냥 뭐 나도 모르는데 막 기도가 막 술술술 나오는 거야. 단 한마디. 주님의 이름 한마디를 불렀는데 기도가 터졌다는 거야. 아, 얼마나 은혜가 감사한지. 여러분 재밌죠? 그렇게 기도한 거야. 하나님, 나 이거 어떻게 해요? 무슨 뭐 돈이 나올 데가 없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때서부터 이제 기도를 했는데 기도가 딱 끝나니까 갑자기 핸드폰에 전화가 울려요. 따라라락 울려요. 여보세요? 아, 여기 어디죠? 부산인데요. 배영만 씨 맞죠? 예. 행사 올 수 있어요? 딱 그러는 거예요. 행사로 내가 필요한 그 돈을 얻게 됐다는 거예요.
더 재밌죠? 그 행사를 주최했던 그 기획사 사장님이 안수 집사가 됐어요. 기도가 끝나자마자 행사 섭외 전화가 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면 그렇게 믿어요. 기도요? 좀 못해도 돼요. 어눌해도 좋아요. 여러분 하나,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믿으시면 돼요. 그리고 주님의 이름 한마디만 부르면 주님은 다 아세요. 여러분이 기도하기 전에 여러분의 기도할 것을 다 알고 계시다. 그리고 여러분 일상생활 속에서 이제 여러분이 기억할 게 뭐다? 바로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여러분이 돼야 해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수님처럼 성령님을 의지하고 또 부르면 되는 거예요. 자, 성령이라는 이름 속에 바로 부르다는 이름이 담겨 있어요. 성령님의 인도를 우리는 어떻게 받을까요? 그거는 바로 성령님의 이름을 부르면 되는 거예요. 성령님의 또 다른 이름이 뭐죠? 보혜사예요. 보혜사. 보혜사는 뭐다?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라는 뜻인데요. 이것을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라고 해요. 이것의 동사형은 파라칼레오라는 단어인데 이것은요, 부르다, 초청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의 인도를 어떻게 받죠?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방법도 성령님을 부르는 거예요. 성령님을 부르면은 성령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는 거예요. 성령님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근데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요. 어떤 게 느껴지지 않아요. 오감으로 잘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요, 성령님 이렇게 부르면 성령님이 여러분께 오셔서 여러분을 도우시는 거예요. 도우시는 거예요. 성령님 이렇게 도우는 거예요. 성령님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도요, 아바 아버지를 부르셨어요. 예수님의 기도 속에도요, 성부 하나님을 부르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돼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요, 얼마나 고민스럽겠어요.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야 되는데 당장 몇 시간 후면 해가 뜨면 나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되는데 그걸 다 알고 계신데 얼마나 괴롭겠어요. 기도해요. 근데 예수님 기도할 때도 어떻게 아빠 아버지 그래요. 아빠 아버지 그래요. 우리 예수님의 기도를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14장 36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께서도 뭐요? 아빠 아버지 그래요. 아빠 그런 거예요. 아빠.
아빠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예수님의 기도를 돕게 했다는 말씀이 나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입어가지고 그때 예수님의 담대함을 얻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수 있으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성령님을 자꾸 초청해야 돼. 여러분, 일상 속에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하고요. 여러분이 꼭 필요한 도움을 받을 때 성령님을 부르세요. 동일한 하나님이에요. 성령 하나님, 그래, 성령님, 그래, 성령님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좀 이제 이번 한 달 동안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한 20년 전에 이 땜질을 했어요. 치아를 땜질을 했는데 어느 날부터 이쪽이 시리는 거예요. 근데 썩은 게 아닌데 자꾸 시려 이러면서 지냈어요. 이러면서 지내서 병원을 갔는데 치과에 이제 갔어요. 자꾸 어느 날 너무 아프더라고요. 갔더니 아이고, 이거 금리빨 씌우신 게 구멍이 난 거예요. 그걸 뜯었더니 구멍이 이렇게 난 거야. 그래가지고 그 어금니가 속이 썩어버렸네. 아이고, 어떻게 해요? 이거 뜯어가지고 갈아야 되는데 이미 갈았잖아요. 근데 갈다 보니까 아이고, 이 신경을 건드려가지고 너무 아픈 거예요. 마취를 해도. 그래서 몇 번을 갔는데 이쪽 뒷니빨은 괜찮은데 앞니빨은 건들기만 하면 내가 너무 소스라치게 소름 끼치게 아픈 거예요. 그래서 마취를 몇 번을 놨어요. 이쪽에다 놨다, 이쪽에다 놨다, 치아에다 놨다. 그래도 이쪽이 마취가 안 잡히는 거야. 그래서 이 선생님이 자신이 없는지 나보러 대학병원에 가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슨 의뢰서 같은 걸 써줬어요. 그래서 그걸 갖고 갔더니 신경치료 좀 해달라는 거예요. 아, 괴로워 죽겠는 거야. 여기서도 마취주사 그렇게 맞고 하다가 안 돼가지고 한일병원에 치과가 있어서 거기를 찾아갔어요. 근데 아우, 힘들어 죽겠는 거예요. 이거 신경치료 한 2번 정도만 하면 되는데 막 3번, 4번 갔다가 다시 여기까지 또 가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괴로워 갔는데 여기서도 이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일단은요, 마취주사 한번 맞고요, 한번 해보시죠. 그리고 아프면은 빼자는 거야. 이걸 뺄지 말지 결정을 내리는 거야. 근데 되도록이면은 빼지 않고 뿌리를 살리는 게 좋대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그거를 빼가지고 임플란트 같은 걸 하면 되는데 아직 젊으니까 뼈를 좀 살리자 이거야. 그래가지고 마취주사를 맞는데 아우, 곤혹스럽잖아요. 마취주사 맞고 실험을 해보는 거잖아. <laughs> 어? 마취가 되나 안 되나. 주사 맞는데 성령님을 한 100번 부른 것 같아. 아우, 성령님, 이 일을 탁 하고 이제 덮었어. 덮고 이제 마취주사를 한 방, 두 방, 안쪽까지 세 방 맞았어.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취가 먹게 해주세요. 마취가 먹게 해주세요. 성령님, 성령님, 성령님 이러면서 계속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쪽에서 안 됐어. 창동에서. 웬걸? 마취가 됐네? 그래가지고 이걸 잘 갈아가지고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받고 다음 주에 이제 한 번만 더 받으면 된다는 거예요. 왜 저쪽에서는 안 됐는데 이쪽에서는 될까? 똑같은 마취약인데, 그죠?
치과마다 다 틀려요.
그렇죠. 치과마다 다 틀려요. 그러나 이제 그렇지, 잘하는 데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성령님 의지하는 거예요. 성령님 더욱더 성령님.
저 양호해서 감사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땜질할 때나 여러분 돈 필요할 때나 여러분 문제 생겼을 때나 누구를 부르라고? 여러분 우리는 백이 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 부르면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속으로 부르는 것도 부르는 거예요. 주님은 다 아셔요. 아버지, 마취가 먹게 해주세요. <laughs> 잘 된 거예요. 또 넘어갔어. 애들이 아플 때도 성령님 열을 잡아주세요. 여러분 기독교인의 무기가 뭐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돈이 있어요? 백이 있어요? 우리 도와줄 사람이 누가 있어요? 어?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다. 그리고 가까이선 성령님이 계시다. 그래서 성령님 의지하면 어떻게 한다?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나 어떻게 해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적을 이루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